Still hasn't paid.
No? He's a procrastinator, our friend.
안녕하세요. 제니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Gornergrat 전망대, 마터호른 볼 수 있는 전망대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조망시설을 오늘 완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피크닉 하기도 좋고 앉아서 360도로 모든 풍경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오늘 10월 6일인데요. 날씨가 한 20도 정도 됩니다. 원래 눈이 좀 펑펑 내려오고 있어야 되는 날씨인데 정말 오늘은 <laughs> 놀기 좋은 그런 걷기 좋고 놀기 좋은 날입니다. 이제 앞에 보시는 곳은 옛날에 고지 관측소였던 곳이고요. 지금은 식당과 호텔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에 스위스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빙하가 많이 녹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스위스는 멋진 이런 알프스 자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은 이 알프스 서식하는 그 마모트라는 아주 귀여운 짐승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날씨 좋을 때 가끔씩 얼굴을 빠꼼히 내놓고 사람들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laughs> 마터호른 오늘 자태가 굉장히 근엄합니다. 네, 너무 멋있죠? 4,400m의 기가 막힌 봉우리예요. 예전에 산신들이 이 알프스를 쫙 이렇게 만들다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심심해서 <laughs> 마터호른 꼭지를 잡아 당겨 놓고 올라갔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렇게 뾰족한 봉우리가 됐다고 합니다. 오늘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니퍼는 오늘도 신나게 또 스위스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여러분께 스위스의 청정한 알프스 빙하와 또 멋진 산봉우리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겁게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기 바라겠어요. 사랑합니다. 안녕.